지금 재정적인 어려움으로 힘드신가요? 이 기도를 통해 당신의 삶에 놀라운 돌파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늘의 아버지, 저의 삶에 선하고 풍성한 것을 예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지금 겪고 있는 재정적 어려움 속에서 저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붙들어 주시고 지혜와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막혀있던 재정의 흐름을 여시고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상상하지 못했던 기회와 축복으로 채워주소서. 모든 빚의 멍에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물질의 노예가 아닌 선한 청지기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두려움 대신 평안을, 의심 대신 확신을 허락하소서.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풍요로운 삶을 통해 주님을 증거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